파리생제르망과 아스날의 챔피언스리그 사 강전 끝나고 나서 아르테타 감독이 논란의 발언을 좀 했는데 어떤 거냐? 챔피언스리그에서 최고의 팀이 탈락했다. 아스날이 탈락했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현재 사 강전에 올라온 팀들 중에서 내가 백 퍼센트 확신하는데 아스날보다 더 잘하는 팀은 이 대회에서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탈락을 했고 지난 그 파리생제르망과의 일 차전, 이 차전에서 모두 다 훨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자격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렇다면 최고의 팀이 파리생제르망에게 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냐? 이렇게 기자가 물어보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최고의 팀인데 파리생제르망에게 졌습니다. 엔리케 감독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경기 끝나고 진행된 인터뷰에서 내가 파리생제르망의 벤치에서 나에게 이야기를 한 바로는 파리생제르망 쪽에서 먼저 우리가 파리생제르망보다 더 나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파리생제르망도 우리를 최고의 팀이라고 인정을 하니까 우리는 이번 대회에서 파리생제르망뿐만 아니라 바르셀로나, 인터밀란 이런 팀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팀, 최고의 팀이었다. 우리가 정말 자랑스럽지만 동시에 우리가 올라가지 못했다는 것이 너무나 속상합니다. 아, 그리고 경기 끝나고 선수들이 눈물을 흘리는 걸 보면 선수들도 정말 간절하게 이번 경기에 승리를 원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아르테타가 파리생제르망 쪽에서는 예의를 갖추는 너희 팀이 정말 좋은 팀인데 졌다, 뭐 이런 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것을 듣고 아르테타가 인터뷰에서 우리가 제일 최고의 팀이었고 그리고 파리생제르망 쪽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해줬다, 이런 거죠. 그런데 아르테타의 이 말을 듣고 엔리케 감독이 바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 아르테타의 발언을 듣고 엔리케 감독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르테타가 참 훌륭한 그런 감독이지만 아스날이 이길 자격이 있었다는 데에는 <laughs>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스날이 본인들이 준비한 대로 그리고 본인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경기를 했지만 이번에 두 경기 모두 우리가 아스날보다 많은 골을 넣었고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스날은 훌륭한 경기를 펼쳤지만 우리가 결승에 진출할 자격이 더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전반적으로 보면 경기 자체가 파리생제르망이 이길 만한 경기였다는 것은 일 차전, 이 차전 모두 다 분명해 보였거든요. 물론 아스날도 홈에서도 좋은 기회를 좀 놓쳤었고 그리고 이번 이제 이 차전도 좋은 기회를 놓치면서 라이스가 말한 것처럼 초반 십 분, 이십 분 요때 몰아붙일 때 우리가 득점했다면 어떻게 될지 몰랐을 텐데 인데 그거를 이제 감안하고 봐더라도 <laughs> 경기 전체적으로 보면 아스날이 올라올 때 뛰어나가는 뎀벨레, 흐비차, 하키미, 두에 이런 선수들의 움직임을 못 막아서 아스날이 사실 실수가 많았어요. 그랬는데 아르테타 감독이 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인터뷰 자체가 비판을 받을 여지가 충분한 이야기였다. 그리고 이렇게 이 차전은 특히나 초반 십 분, 이십 분은 본인들의 피지컬과 체력, 기동력 이런 것들로 파리생제르망을 압도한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초반 이십 분 빼면 아스날이 파리생제르망에게 좀 끌려다녔어요. 근데 그것도 아르테타 감독이 실수를 한 것에 가깝죠. 어떤 실수냐? 로테이션을 하지 않고 이번 경기를 준비를 했잖아요. 이게 사실은 가장 문제가 되는 거였거든요. 지난 경기에 그러니까 아스날이 선발로 나온 선수들 그리고 파리생제르망의 선발 라인업 재밌는 게 있습니다. 아스날은 지난 그 주말 경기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백 퍼센트 주전이 나왔어요. 거의. 그래서 이번에 파리생제르망 경기와 비교해보면 메리노 그리고 팀버 요 두 선수 빼고요. 지난 본머스전에 모든 선수가 다 나왔습니다. 메리노 대신에는 트로사르, 팀버 대신에는 벤화이트 두 명만 나왔거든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다 선발 명단이. 그리고 심지어 교체도 되게 늦게 합니다. 칠십사 분에 첫 번째 교체 라이스를 빼줬고요. 팔십육 분이 돼서 마르티넬리, 사카 주전 명단에 포함된 선수들 두 명을 바꿔줬어요. 그리고 심지어 교체 카드도 네 장밖에 안 썼습니다. 한 장을 덜 썼어요, 심지어. 그래서 이 아스날이 물론 이제 지금 아스날의 순위가 이 위인데 맨시티와의 승점 차이가 삼 점밖에 안 나서 아스날이 챔피언스리그가 주중에 있지만 본머스전을 이겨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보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스날의 이제 일정 자체가 어렵거든요. 예, 아스날이 뭐 이번 경기가 끝나고 바로 주말에 리버풀 만나고요. 리버풀 만난 다음엔 뉴캐슬 만나요. 마지막 라운드는 이제 그래도 사우스햄튼을 만나긴 하는데 어쨌든 남은 경기가 뉴캐슬, 리버풀 이 두 팀을 만나니까 그래서 이제 아스날이 이 위 싸움을 생각을 해봤을 때 지난 주말 경기를 이겨야겠다. 주전 멤버를 내보내야겠다. 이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문제는 주말 경기에서 졌고요. 이 대 일로 졌죠? 본머스전을. 그리고 교체도 늦게 해서 체력도 빠졌고. 그리고 지금 이 아스날이 이제 어떤 게 문제였냐면 삼 위 싸움, 사 위 싸움, 이 위 싸움 여기가 되게 촘촘하게 붙어 있잖아요. 그러지만 붙어있는 팀들이 모든 경기를 베스트로만 하진 않잖아요. 이렇게 챔스가 있을 때는 두세 명 정도는 쉬게 하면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도 승리를 가져오는 게 보통 이제 강팀들의 특징이잖아요. 몇 명을 빼도 승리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게 좀 자신이 없으니까 너무 많은 선수를 선발로 내세웠다. 이제 엔리케 감독도 사실은 어떤 게 있었냐면 그 아스날과 일 차전을 앞둔 경기에서는 주전 멤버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아스날 원정 경기 바로 직전에 파리생제르망이 왜 이렇게까지 주전 멤버를 다 썼냐 비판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는 왜 썼냐면 엔리케 감독이 파리생제르망의 리그 무패 우승 그것 때문에 <laughs> 주전 멤버를 썼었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는 사실 지난번에 주전을 쓰고 졌어요. 심지어 일 차전 앞두고. 그래서 엔리케 감독이 이번에는 로테이션을 다 돌렸습니다. 이강인 선수도 나왔고요. 어차피 무패 우승이 깨졌으니까 지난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나왔던 선수들 중에서는 네베스, 바르콜라 두 명 빼놓고는 모든 선수가 로테이션이었어요. 다 안 나오는 선수였죠. 어, 그만큼 파리생제르망은 주말에 홈에서 경기를 하는데 두 명 빼놓고 다 로테이션을 돌렸고, 아스날 같은 경우는 원정을 가는데 심지어 본인들이 지고 있는 상황에서 모든 선수를 선발로 내세우면서 두 명 빼고는 모두 선발. 이러니까 이번 경기에서 아스날이 십 분, 이십 분 그 앞쪽에서만 압도를 하고 나머지 시간은 파리생제르맹에게 밀렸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게 아르테타가 자초한 일이다. 오히려. 그게 이제 지금 현지에서도 아르테타 감독이 비판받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실제로 이 아르테타가 이번에 마지막에 요 이제 리그와 챔피언스리그 운영을 너무 좀 못한 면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아르테타 감독이 선발 의존도가 좀 과도하게 심하긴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사실 어, 그동안 요 자리들, 사카의 자리랑 외데고르 자리, 요 자리에 백업 멤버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많았거든요. 사카와 외데고르 너무할 정도로 이 두 선수가 계속 선발, 풀타임 그랬거든요. 근데 정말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상하리만큼 저 자리에 영입을 안 했죠. 베스트 멤버만 쓰고 사카 외데고르가 거의 모두 동시 선발, 풀타임을 뛰고, 그러다 보니까 사카가 결국에는 이번 시즌 초반에 사카가 부상당했을 때 그때 문제가 생기면서 승점을 많이 까먹었고, 최근에는 외데고르가 너무 경기를 많이 나오니까 외데고르도 약간은 이제 지쳤어요. 외데고르가. 그래서 외데고르가 지치다 보니까 외데고르 쪽에서 비판이 많이 나오죠. 어, 실제로 외데고르가 경기 중에 너무 부진해서 외데고르를 빼는 선택도 아, 아르테타가 몇 번 했었고, 어, 그리고 심지어 외데고르가 압박을 강하게 하는 역할이라서 압박을 강하게 하다 보니까 당연히 외데고르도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굳이 굳이 이 외데고르를 매번 선발로 쓰고 로테이션을 안 돌려주니까 후반기로 가면 갈수록 아르테타의 이 아스날이 점점 더 경기력이 떨어지더라. 근데 이게 이번 시즌만 그런 게 아니라 지난 시즌도 마지막 즈음에 미끄러지면서 우승을 놓쳤고요. 지지난 시즌도 마지막 즈음에 미끄러지면서 결국에는 우승 트로피를 놓쳤죠. 그러니까 이게 아르테타가 몇 시즌 동안 우승 도전을 하면서 너무 주전 멤버만 지금 고집하는 게 오히려 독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아스날이 이렇게 문제가 생긴 건 물론 이제 아르테타가 지금의 이제 아스날을 만든 거긴 하지만 아르테타 감독이 뭔가 우승으로 넘어가는 그 전환점에서는 경험 자체가 부족해 보이는 것도 사실이다. 그리고 이상한 고집을 좀 많이 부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오늘도 마찬가지였지만 결정적인 찬스를 득점으로 마무리를 못 하잖아요. 그게 이제 구 번 공격수의 부재, 이게 있잖아요. 구 번 공격수. 그래서 겨울에 엄청난 선수를 영입할 수는 없지만 구 번 공격수를 데려오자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런데 아르테타가 이제 뭐 나오는 기사로는 이삭을 너무나 선호해서 이삭 말고는 다른 구 번 공격수를 영입할 생각 없다. 심지어 겨울 이적 시장 그때쯤에 제주스가 부상을 당했었고 하베르츠가 또 부상을 당하면서 구 번 공격수가 엄청나게 필요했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겨울 이적 시장에 구 번 공격수를 영입하지 않은 게 독이 됐죠. 또 하베르츠만 믿고 있다가 하베르츠가 시즌 아웃이 돼버리니까 쓸 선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메리노를 썼는데 그래도 메리노가 잘해주긴 했지만 메리노 자리에 구 번 공격수, 전문적으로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있었다면, 그랬다면 어땠을까? 근데 이제 그 아르테타 감독이 이제 이번 시즌 시작할 때도 여름에도 어떤 게 있었냐면, 여름에도 당연히 얘기가 나왔어요. 구 번 공격수 영입해야 된다. 근데 왜 그때 영입을 안 했느냐? 왜 메리노를 영입했느냐? 어떤 거였냐면 아스날이 지지난 시즌 맨시티와 우승 경쟁을 했던 첫 번째 시즌에 이 전술을 써요. 최전방에 제주스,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자카를 씁니다. 이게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그래서 자카가 올라가면서 사실상 공격을 할 때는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고요. 그리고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박스 안에서 제주스와 거의 투톱처럼 뛸 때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서 외데고르가 playmaking하고 사카가 크로스 올려주고, 그럼 박스 안에서 크로스가 올라올 때는 자카와 제주스. 그러니까 이게 제주스가 득점력이 좀 부족하지만 제주스가 내려오거나 측면으로 빠지면서 활동 반경을 넓게 가져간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제주스의 장점을 살리면서 자카를 올리는 동시에 제주스의 부족한 득점력이라던가 박스 안에서의 그런 경합 능력, 이런 것들을 미드필더를 통해서 해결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시즌 이후에 이게 나의 베스트 전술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영입을 했느냐, 요 자카 자리에 뛸 수 있는, 자카가 나갔으니까 선수를 영입한다고 하베르츠를 영입한 거죠. 그래서 제주스가 박스 안에 있을 때, 혹은 제주스가 경기장 안에서 측면으로 빠지거나 내려오거나 자리를 비우고 제로톱처럼 움직일 때 하베르츠가 올라가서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이거를 하고 싶어서 구 번 공격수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피지컬 좋은 침투형 미드필더를 영입을 한 거예요. 하베르츠를. 지난 시즌에 구 번 공격수가 아니라 왜 하베르츠였냐? 요 전술이 그 전 시즌에 통했기 때문에 였던 거거든요. 근데 지난 시즌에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제주스가 부상으로 빠져있을 때 제주스가 빠지고 하베르츠가 원톱이 됐는데 이게 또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라이스가 미드필더로 나왔는데 요게 또 괜찮은 거죠. 하베르츠 최전방, 라이스 중앙 미드필더. 요게 나쁘지 않은 거예요. 하베르츠가 전방에서 내려왔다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전방에서 싸워주는 것도 잘하고 내려와서 수비를 끌어당기면서 사카라던가 아니면 외데고르라던가 뒤에 있었던 라이스라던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주고, 그래서 이번 시즌도 구 번 공격수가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하베르츠가 있으니까 구 번 공격수를 영입을 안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미드필더를 한 명 더 영입하죠. 왜냐? 토마스 파티가 부상을 자주 당하는 선수니까 토마스 파티가 없으면 라이스를 내리고 침투형 미드필더 메리노가 있으면 내가 원하는 전술, 하베르츠가 내려가고 메리노가 침투, 혹은 박스 안에서 하베르츠가 있을 때 메리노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공격수 늘려주는, 박스 안에 피지컬 좋은 선수 두 명 두는 이런 전략을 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구 번 전통 공격수를 영입을 안 하고 계속 최근 두 시즌 연속 하베르츠, 메리노, 그리고 라이스를 미드필더로 올리면서 라이스의 침투형 플레이, 물론 이게 실패한 건 아니에요. 하베르츠도 잘했고 라이스도 잘했고 메리노도 잘했어요.
아르테타 감독의 전술에서 침투하는 미드필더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최전방에 메리노가 서든 하베르츠가 서든 제로톱 역할을 되게 잘했잖아요. 그래서 아르테타 감독이 아, 전술을 참 잘 짜는 감독이다, 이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 내 전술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득점을 할 수 있는 구 번 공격수 이런 선수가 있었다면, 그러면 득점이 필요할 때는 확실한 득점이 나오면서 plan B에 대한 고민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 plan A만, 나의 전술, 나의 베스트 일레븐만 너무 고집하다 보니까 이번에 로테이션 안 돌리다가 실패하고 매번 구 번 공격수 없이 경기를 하다가 결국에 마지막에는 구 번 공격수 영입했으면 좋았을걸 이러면서 끝나잖아요. 물론 이제 다음 시즌은 이제 드디어 구 번 공격수를 영입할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 이제 아르테타가 사실 아스날을 이렇게까지 키워낸 데 가장 큰 공이 있는 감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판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너무 이제 본인의 그 plan A만 고집한다는 게 아쉽다. 그래서 이번 시즌도 아르테타가 세 시즌 연속 그 우승의 문턱에서 한 계단 못 올라가는 건, 그리고 특히나 중반까지는 정말 좋다가 후반기로 가면 약간 떨어지는 요게 너무 일관된 것만 고집하는 경향이 결국에는 아르테타와 아스날의 발목을 잡고 있지 않나. 그래서 이제 아르테타가 우리가 챔피언스리그 사 강전에서 바르셀로나, 파리생제르망 그리고 인터밀란 이런 팀들보다 더 좋은 팀이고 가장 최고의 팀이었는데 떨어졌다, 이런 말은 오히려 선수들이 열심히 한 그런 플레이들이 오히려 조롱받는 그런 결과가 될 수 있는 인터뷰고, 그리고 실제로도 아스날이 바르셀로나, 인터밀란, 파리생제르망보다 누가 봐도 한 단계는 밑에 있는 팀이라는 게 느껴졌던 챔피언스리그 사 강전이었다. 그리고 이제 오히려 이렇게 결승에 못 올라간 건 아르테타 감독의 탓이 크기 때문에 아르테타가 조금 더 객관적으로 팀의 상황을 분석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